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먹는 음식들. 그런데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나는 염증을 잡는 황금 뿌리. 다른 하나는 피를 따뜻하게 하는 생명의 뿌리. 하지만 섭취법을 잘못 알면 여러분의 혈압, 위, 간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강황과 생강의 진짜 효능과 주의할 점을 단 십 분 만에 완벽히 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일. 강황 염증을 다스리는 황금 뿌리. 황금가루, 자연의 소염제로 불리는 강황. 그 중심에는 바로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커큐민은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관절 통증과 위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하루 일, 이 그램의 강황 가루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 속 염증 수치가 감소하고 관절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강황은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래서 후추와 함께 먹거나 기름에 볶아서 섭취해야 흡수율이 이십 배 이상 높아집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강황은 담낭 질환이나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인 분께는 오히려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에 과하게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죠. 정리하자면 하루 일 그램 식사 후 따뜻한 물이나 우유와 함께 후추나 올리브오일과 같이 섭취. 담낭 질환 혈액 응고약 복용자는 피할 것. 이렇게 드시면 강황은 최고의 천연 항염제이자 관절과 혈관의 보호막이 됩니다. 이. 생강 혈액순환과 면역을 깨우는 뿌리. 다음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하지만 너무 과소평가된 생강입니다. 생강의 대표 성분은 진저롤과 쇼가올. 이 두 가지가 혈액을 따뜻하게 하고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느린 시니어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면역력을 높여 감기나 독감 예방에도 탁월하죠. 하루 생강 삼에서 오 그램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 안정, 콜레스테롤 개선, 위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생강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주의할 점 세 가지. 첫 번째, 공복 섭취 금지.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열이 많은 체질 주의. 얼굴이 붉고 몸이 자주 달아오르는 분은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세 번째, 약과의 상호작용. 혈압약, 혈당약, 혈액 희석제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건강하게 먹는 팁. 생강차는 꿀과 함께 따뜻하게. 강황과 생강을 함께 섞은 골든밀크도 효과적.
하루 일 컵, 저녁보다는 오전 섭취 권장. 생강은 몸의 순환을 깨우고 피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천연 에너지 식품입니다. 강황과 생강. 약이 될까, 독이 될까? 같은 음식이라도 나에게 맞게 먹지 않으면 약이 아닌 독이 됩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강황과 생강은 시니어의 십 년 건강을 책임질 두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강황 염증 줄이고 관절 지켜주는 황금 뿌리. 생강 혈액순환과 면역을 깨우는 따뜻한 뿌리. 잘 알고 먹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따뜻하고 건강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지켜주는 작은 약속입니다.